네, 안녕하십니까. 열정열차 포항을 출발해서 동대구를 향해 떠나고 있습니다. 어, 방금까지 보신 영상이 동대구에서 있었던 뜨거운 유세 현장을 저희가 같이 봤었는데요.
네.
예.
어, 이번 시간 저희 그 동대구 유세 현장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것인데, 어, 당 대표님을 비롯한 일행은 어, 동대구에 합류해서 그 이후부터 같이 함께 하겠고요. 어, 저희는 지금 동대구를 향해 가는 동안 어, 저희 동대구에서 김민규 군이 아주 뜨겁고 멋진 연설을 했었는데,
맞습니다.
어, 네.
예.
사실 김민규 군이 어떻게 보면은 우리 당의 어떤 개혁의 상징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렇죠.
그렇죠.
어, 토론 배틀을 통해서 등장해서, 혜성과 같이 등장해서
공삼 년
네.
어, 이 차 전당대회 이후에 선대본 발족식에 또 기조연설로 참여하고 예, 예, 활약들을 했었죠.
굉장히 또 많은 주목을 받았죠. 예.
그래서 그 김민규 군으로 상징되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 당이 국민의힘이 설립되고 지금까지 걸어온 길, 개혁의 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네.
아, 이번 시간 염정우 보좌역님, 이진원 청년 보좌역님과 함께, 그리고 아, 신인규 부대변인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청년보좌역 염정우입니다. 오늘 국민의힘을 말하다, 어, 청년들이 말하는 국민의힘의 앞으로의 그 개혁 방향, 이 부분에 대해서 중심적으로 토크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국민의힘 청년보좌역 이진원입니다. 오늘 우리 염정우 보좌역 이야기한 대로 우리 당이 걸어갈 개혁의 길과 또 지나온 길에 대해서 한번 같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우리 그 국민의 힘, 그죠?
네.
당명이 국민의 힘이고 또 색깔이 빨간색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저는 참 이게 어떻게 보면 지금 상황과 딱 너무 맞는다라는 생각을 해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지금 여러 가지 제도권 내에서는 뭐 국회에서도 굉장히 소수당인 게 현실이고
네.
음,
또 지방 권력으로도 봤을 때도 상당히 우리가 지금 많이 열세인 게 사실인데 이 대선을 앞두고 정권 교체라는 이 국민들의 열망 정말 뜨겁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뜨겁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뜨거운 열정이 좀 빨간색으로 좀 표현이 되고 있다 생각이 들기도 하고 또 국민의 힘밖에 우리가 정말 의지할 데가 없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저는 굉장히 당명도 시의적절하다 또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맞습니다.
저는 당 로고 색깔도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빨강색과 하늘색 그리고 흰색 바탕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게 우리 대한민국 태극기를 상징하는 그런 느낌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국민께로 녹아 들어간다는 모습을 좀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그 색깔 자체도 그 보수와 진보를 통합한다는 의미도 좀 담겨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국민을 통합할 수 있는 포용력 있는 정당이다. 그렇게 나아가고 있다라는 말씀을 한 번 더 드립니다.
그리고 뭐 국민이라고 하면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양 진영이 갈라져서 각자의 지지자들만을 사실 국민의 뜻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어떻게 보면 약간 좀 갈라치기 정치도 하고
음.
그렇죠.
예.
또 자기 진영 얘기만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러니까 사실 뭐 국민이 국민이 뭐 국민의 뜻이다라고 하는 얘기들이 내 뜻이다라는 것과 사실
네.
예.
정치의 워딩은 다를 바가 없었죠.
네. 맞습니다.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네.
네.
국민을 빌려가지고 자기 얘기를 하는 이런 것들이었는데,
네.
네.
어, 당의 색깔과 같이 변화한 색깔과 같이 저희 당은 어떻게 보면은 이번에 어, 공격적인 서진 정책, 그러니까 호남민의 어떤 실생활의 불편함이나 애로사항들에 공감하면서 이런 것들을 저희 당도 신경 써서 어, 생활 수준 향상에 있어서 기여할 수 있다는 그 호남이라는 필드에서 공정하게 경쟁하고 싶다라는 이런 적극적인 구애가 네.
예. 예.
어떻게 보면은 우리 진영만 아니라 상대를 지지하는 후보들, 지지하는 지지자들까지 같이 품어나가겠다라는 어떤 메시지가 아닌가. 네.
어, 저도 그렇다고 생각을 하는 게요. 사실 이제 호남으로 서진 정책을 했지만 뭐 한 번에 많은 것을 얻을 수는 없을 거예요.
예.
하지만 차근차근 지금 시간을 갖고 걸어오면서 봤을 때 우리 양준우 대표님께 말씀하신 것처럼 많은 거를 지금 얻어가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들과 같이 진심으로 융화되고 있는 모습도 있고요. 또 우리가 호남 동행 국회의원님들이 계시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이번에 우리 열정열차 기간이나 유세 기간에도 함께하고 계시는데 그런 것들이 많이 전해져서 영남을 시작으로 호남까지 함께 가는 그런 것이
음. 또 예. 이거는 또 긍정적인 효과도 있는 것이 이게 우리가 공격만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의 텃밭이라고 막 불리우고 뭐 이렇게 관리를 해왔던 호남에 우리가 구애를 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많은 지지를 보내주고 계시고 우리가 지금 또 열차를 타고 누비고 있는
그렇죠. 네. 네. 네.
예.
그렇죠.
호남과 경남, 아니, 그 경북과 경남 지역의 유권자들에게 민주당이 얼마든지 다가갈 수 있는 겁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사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당의 어떤 어, 전통적인 지지층이 있는 지역에서 어, 국회에서 당선되셔서 의원 활동을 하시는, 의정 활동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긴장을 하시게 된다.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좀 더 이제 그분들도 이제 그 경쟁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이고 이게 한국 정치에 어떻게 보면 발전할 수 있는 하나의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러니까 국민의 뜻이라는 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느 한 진영의 목소리를
네. 네.
그럼요.
대변하면서 국민의 뜻을 차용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정말 국민 전체 이익이라고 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평범한 시민들, 정말 뭐 정치에 크게 관심이 없는 분들일 수도 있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그런 일상에 계신 분들의 뜻을 제도권 안으로 우리가 반영할 책임이 이건 뭐 양당 모두에게 있는 것인데 우리 국민의힘이 좀 더 거기에 더 적극적으로 나선다면 더 많은 사람들의 지지를 얻을 수 있지 않느냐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네.
또 우리 대표님께서 항상 유세 가실 때마다 말씀을 하시지만 그 광주 청년들이 겪고 있는 고민, 그
싶습니다.
네.
대구에서 겪고 있는 고민과
예.
청년들과, 네, 그렇죠.
다르지 않다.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은 뭐 어떤 이념과 이런 진영을 넘어서 국민 하나하나에 통합할 수 있는 그 힘을 보여주는 것이 굉장히 필요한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 사실 저희가 그 모시고 있는 우리 김영삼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도 유훈으로 통합과 화합을 이야기를 하셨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런 정신에 입각해서 봤을 때도 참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고, 특히나 지금 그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많이 실망하신 이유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갈라치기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누군가를 갈라치기 하기보다는 우리는 향후 미래에 우리에게 국민들이 준엄한 권력을 주시면 서로 포용할 수 있도록 윤석열 후보 같이 갈 수 있도록 하는 게 좋겠다 하는 의미도 투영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갈라치기 하지 않겠다라고 한 거 후보께서 직접 말씀하신 거고, 참 제가 실망했던 것 중에
네네.
예.
하나가 그 의료 대란 때 이제 의사와 간호사 간의
네. 네네.
음.
어떤 그 약간 좀 이해관계가 달라가지고 분쟁이 있었을 때 뭐, 뭐 의사, 고, 사실 의사라고 하지만은 고생하고 있는 것은 간호사분들이
그렇죠. 네.
그렇죠. 현장
고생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네네네네네.
인력분들인데.
이렇게 그 자신의 정치적 이익에 따라서 그런 그 작은 의료 집단까지도 갈라치기 하려는 모습에 굉장히 실망을 했었는데 그런 것들을 절대로 하지 않겠다.
그렇죠. 네.
아, 정치적 이익과 손해 이런 것들을 상관없이 국민들을 통합적으로 가르지 않고 대하겠다라고 하는 모습이 참 저는 마음에 들었다 이렇게
맞습니다.
네.
얘기를 하네요.
그 저는 앞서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당 색깔이 상징하고 있는 그 기간이 굉장히 길었어요. 이전에 우리 당이 처음에 시작이 됐던 그 민주자유당부터 시작을 해서 그 모토가 됐던 당부터 파란색도 많이 써왔거든요. 그래서 빨간색, 파란색 우리가 계속 써왔던 그 당 색깔이기 때문에 우리가 한결같이 국민들을 바라보고 가고 있다는 그런 이미지도 좀 줄 수 있지 않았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방송 보시면 밑에 이렇게 작은 화면으로 현재 유세 장면을 동시에 보여드리고 있고요.
아, 네, 그렇네요. 네.
지금은 저희가 이제 터널인 것 같은데 잠깐 어두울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저희가 터널을 지나가고 있고요. 어, 저희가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 보수 정당의 뭐 변화와 혁신, 정말 바람처럼 불었던 거를 뭐 우리가 과거도 많겠지만은 가장 가까운 과거로는 사실 저는 기억나는 게 오세훈 시장의
네.
음.
그렇죠.
당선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음.
또 거기에 우리 양준우 대변인이 또 큰 역할을 했던 걸로 많이 알려져
또,
그렇죠. 아, 크진 않았어요.
있는데, 네, 그래도,
그냥 작은, 작은, 작은 이제 조약돌을
<laughs> 아,
네.
제가 올려놨다.
아, 미력한 힘이 모여서 이
그래도 우리가
예, 예.
만들어.
그 흐름을 한번 저기 보면 좋겠거든요.
예, 예.
오세, 뭐 김종인 비대위원장의 그런 뭐 비대위 체제도 있었고, 그 이후에 이제 오세훈 시장 선거 승리가
그때, 예. 네네.
그렇죠.
굉장히 지금 이
그렇죠. 네.
그
어,
흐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기점으로, 예.
그러면 그 시작점을 잠깐 되돌아보면요.
네.
지난 재보궐선거 때로 돌아가면은 그때 유세차에서 제가 했던 말이 있어요.
네, 어떤 말이죠?
제가 제 유세가 국민 여러분들의 많은 공감을 받았다면은, 받았다고 한다면 그때 제 말이 많은 국민들의 공감을 샀기 때문일 건데
네.
그렇죠.
그렇죠.
그때 했던 얘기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나는 국민의힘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
어,
아,
음.
그렇지만은 고쳐서 쓴다면,
네.
네.
고친다면은 민주당보다 낫겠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한번 기회를 줘보려고 한다라고 했었어요.
어,
아직까지 희망이 더 있었다 이런 말씀 하신 거네요.
예. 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어떤 젊은 유권자들의 사고, 생각을 보여준다면은
네.
음,
칠십이 점 오 퍼센트가 지지를 했다고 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것이 아니라 유보해놓고 그나마 기회를 줘보려고 하는 형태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음,
네.
근데 저희가 일 년 동안의 어떤 정당 개혁 과정, 일 차
그렇죠.
네.
전당대회, 그리고 초대 당대표를 뽑고 초대 대통령 우리 후보를 뽑고 이제 앞으로
예.
맞습니다.
일 대 이 대 계속 나오겠죠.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초대 당대표와 초대 대통령 후보를 뽑는 과정에서 우리가 보여줬던 여러 가지 개혁적 모습들이 그때 재보궐선거 때는 우리가 유보를 했다면 이제는 적극적으로 지지할 수 있게끔 바뀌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네.
맞습니다. 네.
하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 당시에 사월에는 유보적 상태였으나 그 과정에서, 과정 과정에서 개혁적 모습을 통해서 지지를 하게 됐다.
음,
그럼 어떤 과정들이 있었는지 한번 우리가 한번 훑어보는 것도
근데 저는 이제 사실 그 사칠 재보궐선거가 가장 이제 어떻게 보면 시작점이 됐던 것이고, 그 다음에 바로 이어받은 게 어떻게 보면 우리 지금 초대 당대표로
네. 네. 당 대표님, 이준석
맞습니다.
<laughs> 이준석
대표님.
삼십육 세
대표의 그 이준,
한번, 네, 네.
영선의
네.
그렇죠.
당대표
네.
영선의 이제 삼십 대 원의 당대표인데, 이게 어떻게 보면 그 이준석 현상이라는 바람으로 이제 되면서
맞습니다.
네.
이제 저희가 처음 대표 되시고서 처음 했던 정책이 대변인 토론 배틀이었거든요.
아, 예.
예, 나는 육 대다를
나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저도 용기를
통해서 대변인을 선발하겠다.
<laughs> 네.
내서 이제 또 도전을 하게 됐고,
예.
네.
또 거기서 또 우리가 이제 이렇게 만나서 여기까지 이렇게 보수의 어, 개혁과 혁신을 이어오고 있는 것인데, 어, 어떻게 보면 이 바람을 계속 좀 더 타야 된다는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있어요.
혁신을.
아직도 많은 노력을 해왔지만 더 갈 길이 아직은 더 멀다.
네.
국민들이 됐다고 할 때까지 우리가
네.
맞습니다.
끊임없는 혁신의 노력을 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 저희도 그래서 저도 사실 윤석열 후보님이 대통령 된 이후에 그 모습이 좀 기대가 되는 게요. 사실 제가 개, 저, 저 역시도 그랬고 기성 정치인이었다면은 저희 청년 보좌역들을 사십 명 정도 못 보셨, 못 뽑았을 거예요.
네.
왜 그러냐면 이게 개혁이라는 것 자체가 위험, 어떻게 보면 또 위험성을 띠고 있거든요. 사십 명의 톡톡 튀는 사람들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좀 어떻게 보면 움츠릴 수 있었는데 윤석열 후보님 같은 경우에는 정치 패러다임을 좀 깼다. 그래서 우리가 사십 명을 뽑아놨는데 그 청년 보좌역들이 각지각소에서 좀 굉장히 역할을 잘 하고 계시거든요.
아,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것 자체도 하나의 정치의 변화고 정치의 개혁이기 때문에 이제 윤석열 후보님께서 대통령이 되신다면은 또 그 패러다임을 이끌어 가시면서 새로운 청년 정치의 장을 열어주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정, 정말 청년 보좌역님들이 많은 활약을 하고 계시다고 제가 느끼는 것이
네.
네.
기사로도 막 나왔어요.
네.
그러니까 양 당에서 기존에 하던 방식대로
아유.
예.
예전에 피디 출신의 능력 있는 방송가 인사들을
아, 네.
네. 그 산타 모자
영입을 해서 어, 얘기를
네.
쓰고, 네.
프로그램들을 진행을 하는데 오히려 민주당은 지금 국민의힘에 끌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인다. 근데 그 근거를 따져보니까
아, 그런,
예.
우리 쪽에서 제, 뭐야 그 모셨던 피디분들의 어떤 아이디어가 아니라 청년 보좌역님들이
네.
맞습니다. 네.
일반 국민들이 감동시킬 수 있는 일상생활에 밀접한 아이디어를 톡톡 튀는 아이디어를 냈기 때문에 오히려 그 중진 피디 출신의 어떤 능력자분들이 오히려 끌려다니는 현상이 된 건데 그런 요소 요소에서 청년 보좌역님들이 참 많은 활약들을 하고 계시구나.
네. <laughs>
우리 염 부장님은 좀 어떤 생각들을 많이 좀 느끼세요, 요즘?
그러니까 사실 저희 뭐 청년들도 그렇고 일반 국민분들도 그렇고 이런 기득권 정치, 어떤 뭐 보여주기,
네.
음.
네. 그러니까 전통적 방식이죠.
이러한 세력, 예, 그런 거에 대한 이런 환멸과 이런 구태 정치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부정적인 시각으로 많이 바라보셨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저희 국민의힘의 삼십육 세 그 영선 원외 당대표가 이렇게 나오면서 그 아, 예, 아, 죄송합니다.
영서는 너무 강조하지 않았습니까?
네.
<laughs> 네, 네.
그래도 이렇게 꾸준하게 이렇게 또 도전하시는.
네. 네.
근데 이제 그 당대표 수락 연설에 보면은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하다. 그러면서 이제 나는 국대다로 인해서 그 대변인을 이렇게 선발하겠다고도 말씀을 하셨는데, 저희가 이렇게 세상을 바꾸는 과정에 좀 동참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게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또 생각이 드는 게요. 우리 이준석 대표님이 이제 어떻게 보면 능력 고사를 봐야 된다. 지방선거 출마하더라도, 예, 예.
예, 피피에이티 시험. 예.
근데 그 얘기를 하셨,
피피에이티죠.
예, 피피에이티.
피피에이티, 네.
네.
그 말씀을 하셨는데 정말 그게 필요한 과정들이거든요. 이제 우리가 지방, 지방의원들, 광역의원들의 얘기를 하, 해보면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좀, 좀 부족하다는 느낌을 받을 때도 있고 정치, 우리 당의 정강정책을 좀 모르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는데 그런 부분을 보완해 갈 수 있는 것 자체도 하나의 정치개혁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일단은 지금 이 정치 혁신의 바람을 저는 계속 우리 당이 더 이끌어 나가야 된다라는 생각을 강하게 갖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네.
네.
저는 이번에 좀 특기할 만한 점이 어, 이준석 대표가 어떻게 보면 바람을 확 일으켜놓은 상태에서 우리 또 윤석열 후보님께서
그렇죠. 네.
그 바람을 음.
우리 당의 대선 후보로 지금 당선이 되셔서 지금 이 바람을 다 이어와서 지금 그게 어떻게 보면 약간 그 혼합적 태풍이 일어났다 그럴까요?
예, 네.
예.
네네.
그래서 지금 그런 바람이 저는 불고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우리 국민의힘이 이 정치개혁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윤석열, 이준석 조합보다 더 잘 이룰 수 있는 조합은 대한민국 역사상
예.
없다.
없다.
네.
맞습니다.
아, 저는 이렇게 감히 좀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음.
어, 저도 공감합니다. 네.
저도 크게 공감합니다.
네.
공감하지 않으십니까?
아니, 저는 공감.
네.
<laughs> 네.
그래서 이런 정치의 그런 혁신의 바람에는 뭐 여러 가지 요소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어떻게 보면 뭐 제도도 바꿔야 될 수도 있고요.
예.
네.
또 여러 가지 뭐 인물에 대한 교체 요구도 늘 있던 겁니다, 사실은.
네, 네, 네.
예.
그래서 국민들께서 어떻게 보면 그 고구마를 콱 생키면 여기가 답답하잖아요.
예.
답답한 느낌이 있는.
그러면 여기가 막 가렵잖아요, 어디가.
네, 네.
그러면 막 긁어줘야 되는데 지금 그거를 얼마만큼 기성 이제 정치권에서 응답을 했느냐.
음.
네.
그걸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국민들께서 요구하시는 수준에는 많이 다가서지는 못했다.
미흡하지 못했지만,
못했다. 네.
예, 그래서 이거를 이번 대선을 통해서 우리 윤석열 후보가 정치개혁에 앞장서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또 이준석 대표가 이 당을 이끌면서 그걸 또 전폭적으로 지원을 하는 또
네. 네. 네.
예.
이런, 이런 모습들이 또 국민들이 바라시는 게 아닌가 저는 싶거든요.
네. 그래서 한없이 또 겸손해져야 될 것 같기도 해요. 저희가.
맞습니다.
예,
예,
예, 아주 중요하죠.
정말 저희가 정말 개혁적으로 나아가고 있는데 그런 모습 속에서 국민들이 보시기에 거만해 보이지 않을 수 있도록 좀 더 겸손해지고 또, 또
예, 예,
그러니까 저희, 저희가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이 보여주기식 정치가 아니라 실제로 이것들을 이뤄내고 있다라는 게 저는 좀 좋게 보입니다.
국민들께 다가가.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나는 국대다도 어떻게 보면은 그 다른 분들 입장에서는 아, 저게 정말 과연 가능할까?
네.
실현이 가능할까?
네.
근데 이렇게 좋은 이 대변인분들도 이렇게 선별이 됐고, 사실은 이런 공정한 경쟁만 좀 마련이 되면 사람들이 이제 그거에 대한 기대가 없기 때문에 이제 문제가 좀 있었는데, 그것이 담보가 된다면 사실 이렇게 나아가는 방향 자체가 굉장히 국민들이 바라보고 있는, 국민들이 기대하고 있는 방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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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리고 이번에 국민들의 목소리를 담아낸 그 유세의 힘도 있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직접 올라오셔가지고 국민들이 우리 정부에 바라, 우리 이제 윤석열 미래 정부에 바라는 점 이런 것들 좀 이야기했었는데 그런 것도 계속 좀 선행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맞습니다. 국민의 목소리를 전달하는 게 또 국민의힘의 역할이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그런 기회의 장들이
음.
네.
앞으로도 마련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 그리고 지금 뭐 댓글도 많은 분들께서 보시면서 지금 올려주고 계시는데요. 어, 뭐 공정정의 상식 윤석열 대통령 이렇게 올려주신 분도 있고, 또 마이클 강님은 준스톤 정권교체 꼭 하세요.
네.
이런 엄중한 명령을 또 이렇게 내려주고 계시고요. 어, 뭐 윤석열 대통령 화이팅, 또 연설 잘합니다. 뭐 이런 댓글도 있고, 윤석열이 답이다.
어, 네.
뭐 윤석열 후보님 응원합니다. 준스톤 잘한다. 뭐 이런 댓글들도 좀 꾸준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지금 우리가 오늘 쭉 지금 기차 안에서 이런 보수의 지난 한 일 년 내지 일 년 반 정도의 또 시간을 이렇게 회상하니까 또 약간 추억도 돋는 것 같고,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예.
뭐 우리가 이렇게 해왔던 일들도 많이 이렇게 좀 생각도 나는 것 같고 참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그 하,
앞으로, 앞으로 기대가 되는 바가 정말 큽니다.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이준석 대표와 그리고 이제 우리 윤석열 후보님이 만들어 가실 그
네.
네.
정치 개혁에 대해서 기대를 하고 있겠습니다.
네.
저희들.
그리고 또 이 개혁이라는 게 어, 단순히 이제 삼월 구일의 결과에 따라서 뭐 멈추거나 이러는 것들이 아니니까요.
아, 그러면 안,
네.
아, 유월 지방선거를 앞두고 해가지고
예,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민주당이 따라올 수 없는 PPAT 공직자 자격시험 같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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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 아, 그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어질 거니까 아, 낮은 자세로 저희 뼈를 깎는 쇄신을 거듭하면서 국민의 선택을 받기 위해 계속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는 한 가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변화도 여러 종류의 변화가 있어요. 뭐 안 좋은 변화도 있을 수 있고.
네.
예.
네, 네.
근데 저는 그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단어가 불가역적인 변화라는 단어를 굉장히
음,
아, 네.
좋아합니다.
거스를 수 없는.
네.
어떻게 보면 이 정치개혁에 있어서는 우리가 거스를 수 없는, 이제는 다시는 이제 돌아갈 다리를 잘라버리는 거죠.
음, 음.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이 국민들이 바라는 정치로 가겠다라는 그 의지를 우리가 다 여기 담아가지고 마무리 멘트를 하면서
네. 네. 네.
좋습니다.
요 시간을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시죠. 네.
좀
그러면 열정열차 하면 같이 열정합니다로 이렇게
네, 그렇게 가야죠.
예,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예.
열정을 가득 담아서 하겠습니다.
네, 열정을 가득 담아서.
예.
자, 열정열차 열정합니다.
열정합니다.
결정합니다.
힘!
화이팅!